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월 29일 수요일 설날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독서와 복음 같이 성경 공부해 볼까요? 1독서는 민수기 6장, 민수기 6장 축복에 관한 내용이고, 네, 화답송은 시편 90편, 자비를 베푸소서, 어지심을 내리소서. 이독서는 야고보서 4장, 그 다음에 복음은 루카복음 12장, 네, 깨어 준비하고 있어라. 어떤 사람이 복되다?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야말로 복되다. 축복. 자, 그러면 오늘 민수기 주해를 제가 이렇게 파일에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자, 민수기를 하기 전에 일단은 민수기가 어디쯤 와 있는가 보면, 자, 민수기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죠? 자, 민수기의 역사적 배경. 제일 먼저 원신명기가 750년에 신명기 법전으로 완성되었고, 한 130년 뒤에 신명기 법전 뒤에 신명기 역사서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가 붙었고, 그 다음에 바빌론 유배 이후에 마이너스 500년경부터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가 붙었는데, 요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요것이 바로 요거 가운데 빨간 거 있죠, 요것이 탈출기와 레위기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10장 10절까지 시나이 전승이에요. 시나이 전승. 그래서 오늘 독서는 시나이 전승에 있는 민수기 6장을 오늘 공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광야 전승이 있는데 민수기 10장 11절부터 이제 시나이를 출발합니다. 예. 21장까지 광야 이동을 쭉 해요. 그리고 이제 모압 땅에 도착합니다. 자, 그러한 거 한번 쭉 보시고요.
자, 민수기 6장 사제 축복 볼까요? 오늘 1독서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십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일러라. 너희는 이렇게 말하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축복해라. 이렇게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축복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1번 주님께서 복을 내리시고 지켜주시리라. 2번 주님께서 당신 얼굴 비추시고 은혜를 베푸시리라. 주님께서 당신 얼굴을 들어 보이시고 평화를 베푸시리라. 이렇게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주님께서 복을 내리리라. 주님의 축복. 주님의 축복이 어떻게 우리에게 온다? 사제의 축복을 통해서 백성들이 주님의 축복을 받는다는 민수기 6장 22절 이하의 내용, 사제의 축복. 그래서 오늘 설날을 맞아서 일단은 민수기 6장을 통해서 축복 같이 묵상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 나온 김에 한번 보면, 민수기 나온 김에 민수기 10장 10절까지, 그리고 10장 11절부터 이제 10장 10절까지 이 시나이 산에 있는 거 있죠. 시나이를 출발합니다. 10장 11절, 이제 이스라엘은 시나이 산, 시나이 광야를 떠나 이제 움직인다. 움직인다. 네, 움직인다. 그래서 10장 11절부터 출발. 네, 출발합니다. 네, 출발해서 21장까지 가는 거 있죠. 21장. 21장까지 쭉 이동한 다음에 22장에서는 이제 멈춰요. 어디에 멈추냐면 예리코 요르단 건너편 모압 땅에 딱 도착합니다. 22장부터는 이제 모압에서 스톱이에요. 스톱. 네. 그래서 민수기 10장 11절부터 21장까지는 광야 전승입니다. 광야 전승. 예, 이동하면서 하나님께 대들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반역하고 막 그런 내용들입니다. 10장 11절부터 21장까지. 22장부터 신명기까지는 모압 땅에서 쭉 있는, 움직이지 않고, 22장부터 그 뒤에 중요한 내용이 24장, 요거는 기왕 나온 김에 공부해 보자는 거예요. <clears throat> 민수기 24장 15절, 발람의 네 번째 신탁인데, 네. 발람은 실제 인물입니다. 네. 실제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저주해 주라 그러니까 오히려 발람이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네. 하느님 말씀을 듣고 전능하신 분의 환시를 보고 말을 한다. 나는 한 모습을 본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다. 나는 그를 본다. 그러나 가깝지는 않다. 야곱에게서 별이 하나 솟아나고 이스라엘에서 왕의 지팡이가 일어선다. 네. 야곱의 별입니다. 민수기 24장 17절에 이 야곱의 별이 마태복음 2장에 동방박사들이 오! 하고 본 게 야곱의 별이에요. 그래서 그 야곱의 민수기 24장 17절에 야곱의 별을 보고 쭉 와서 예루살렘에 와서 이제 알아보고 베들레헴으로 가서 인사드리는 그 별이 요 별입니다. 야곱에게서 별 하나가 솟아난다. 야곱에게서 통치자가 나오리라. 민수기 24장 17절까지 한번 공부를 쭉 해봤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36장으로 끝나는데 맨 마지막이 뭐냐면 여기까지 주님께서 예리고 앞 요르단강 가에 모압 벌판에서, 모압 벌판 22장부터 36장까지 모압에서 계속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계명과 법규들, 이야기의 흐름상으로, 그죠? 흐름상으로 쭉 보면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내 백성을 데리고 일로 오라, 일로 오라. 그래서 일로 온 것이 탈출기 19장이고요. 탈출기 19장에서 다 왔어요? 다 모이세요. 그래갖고 하느님이 쭉 말씀하십니다. 탈출기 19장, 레위기, 그리고 민수기 10장 10절까지 쭉 말씀하시고 10장 11절에 자 출발, 출발해서 21장까지 모압 벌판까지 와서 22장부터 여기까지 지금 계속 모압에서 계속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 이야기의 흐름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이제 곧 민수기 공부할 거니까 미리 좀 공부해 봤어요. 작년에 했던 거 지금 복습하는 거죠. 그죠? 네. 자, 이독서, 시편 먼저 볼까요? 시편 90편. 시편 90편. 네. 시편 90편도, 시편 90편은 요걸로 보는 게 나아요. 그죠? 사람을 먼지로 돌아가게 하시며 당신은 말씀하시나이다. 인간의 종나가 돌아가라. 천년도 당신 눈에는 지나간 어제 같고 한토막 밤과도 비슷하오니 당신이 앗아가면 그들은 한바탕 꿈, 아침에 돋는 풀과 같이 아침에 피었다가 푸르렀다가 저녁에 시들어서 말라버리나이다.
10절 인생은 기껏해야 70년, 근력이 좋아도 80년, 그나마 거의 고생과 슬픔, 덧없이 나고 우리는 난 듯 가버리나이다. 주님, 새벽부터 넘치도록 자비를 베푸소서. 우리 인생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가 고생한 만큼, 불행한 횟수 그만큼 주님 우리를 즐겁게 해주십시오 하는 시편 90편. 성무일도 시편이 훨씬 낫죠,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는 성경 시편, 성무일도 시편 한번 쭉 보시고, 축복, 그 다음에 시편은 자비, 기쁨 이런 거예요. 자, 그럼 야고보서 볼까요? 야고보서. 야고보만 볼까요? 야고보가 어떤 야고보가 있냐면 1번 야고보, 2번 야고보, 3번 야고보가 있습니다. 이 야고보냐? 제베대의 아들 야고보, 알패의 아들 야고보. 이 둘 다 주님의 제자예요. 그죠? 제베대의 아들 야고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할 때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예요. 요한은 요한복음의 요한이고, 제베대의 아들 야고보, 큰 야고보예요. 알패의 아들 야고보, 작은 야고보. 3번 야고보는 누구냐? 예수님의 친척 야고보입니다. 낙타무릎, 예루살렘 모교회 지도자, 예? 야고보. 근데 1번 야고보는 44년에 순교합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나옵니다. 1번 야고보, 12사도 중에 제일 먼저 순교합니다. 1번 야고보, 큰 야고보는 44년에 헤로데 아그립바에서 순교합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서는 1번, 2번, 3번 야고보가 아니다예요. 아니다. 네. 자, 그러면 야고보서는 믿음이 아니라 행함으로 구원받는다. 실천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천. 그래서 관념적 신자 생활을 하고 있는 신자들을 위해서 이 야고보서의 저자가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말씀을 하면서 단순히 율법 지키고 관념적으로 구원받는다, 그렇게 해가지고 구원을 받을 수 없다. 하느님의 뜻을 실천해야 한다. 그거를 강조하려고 야고보서를 쓰고 있습니다. 강론집입니다. 자, 야고보서 4장 오늘 이독서 보면, 우리는 내일을 알지 못하는데 내가 뭐 하겠다 자만하지 마라. 우리는 잠깐 났다가 사라져버리는 한 줄기 연기일 뿐이다.
우리는. 그래서 주님이 축복해줘야만이 우리가 살 수 있다. 허세를 부리지 말라. 그리고 우리는 선행을 하도록 태어났기 때문에 선행해야 된다. 야고보서 4장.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느님의 은총과 축복으로 살아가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루카복음 나온 김에 공관복음 좀 볼까요? 공관복음서의 구조. 네. 공관복음서의 포인트는 마테오, 마르코, 루카의 포인트는 마르코 8장 27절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누구라고 하는데요. 그럼 제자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는가? 선생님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다음부터 수난과 부활에 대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예고, 수난 받으시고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시고. 예. 요거를 그대로 마르코의 구조를 그대로 마테오도 그대로 따라가고 루카도 그대로 따라간다. 뭘 따라간다? 수난과 부활에 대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수난 받으시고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시고, 요거 그대로 따라간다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루카복음 보면 루카복음서의 저자는 누구다? 모른다. 확실한 건 뭐다? 의사 루카가 아니다. 그는 이방계 그리스도인이다. 누굴 위해 썼다? 이방인들을 위해 썼다. 어디서 썼다? 이스라엘에서는 안 썼다. 언제 썼다? 80년에서 90년경에 썼다. 네. 자, 그러면 오늘 복음. 오늘 복음의 핵심이 뭐죠? 네, 깨어 있어라. 네. 준비하고 있어라. 준비하고 있어라. 그래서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복되어라요. 복되어라. 축복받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행복에 관한 행복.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오늘 설날을 맞아서 새해를 시작하잖아요. 그죠? 새해를 시작하면서 주님 안에서 주님의 도우심을 청하면서 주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살아야 되는데, 주님의 뜻에 맞게 깨어 기다리면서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면서 살아가도록 새해를 맞아서 이렇게 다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설날 하루, 그 다음에 내일 쉬고 31일 특강하러 가톨릭회관으로 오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우리가 미사를 해야 되니까 너무 길게 하면 안 되니까 20분 정도 됐죠. 네. 자.
자, 더 자세한 거는 또 성경 공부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월 29일 설날을 맞아서 민수기, 시편 90, 야고보서, 루카복음 같이 공부해 보셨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